미쳤다, 미쳤어.
안 돼? 이제 동영상.
왜?
어? 뭐라고? 좀 나가자 이거.
안녕.
할머니 안 하자고?
아, 오케이. Thank you. 뭐 먹을 거야?
야, 오이 사과 주스는 뭐냐? 이 혼종 뭐야? <laughs> 오이 사과 주스. 뭐 보여줘야겠는데?
뭐?
진짜 해장국 국밥 먹는 거 같아. 질리면 먹어봐.
이건데?
미쳤다니까? 내가 왜 국밥이라는지 알겠지?
이게 상냥이 시킨 거야? 아니면은 추천해 준 거야?
그건 모르겠어. 아우, 든든하다. 햇반 뚝딱 아니었습니까 이거?
진짜 오버하긴 해.
아, 괜히 그러지마. 맞잖아.
커플인데 왜?
순서가 있...
라떼 맛도 있어.
와, 씨.
주스 맛집.
이것도
진짜 아무것도 안 들어있어. 진짜 거의 한 삼십 분 만에 먹은 거 아니야?
들어가나 봐.
그니까. 푸꾸옥에서 셋째 날이고요. 오늘 다른 숙소로 옮겨서 조식 먹고 들어와가지고 준비를 다 하고 짐 싸고 화장하고 있습니다. 원래 화장하면서 영상 하나 찍어볼까 했는데 너무 시간이 촉박해가지고 포기했어요. 원래 오늘 아침에 또 요가도 예약해놨었는데 어제 <laughs> 일을 다 못 끝내고 너무 졸려서 그냥 잤거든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마저 하느라 요가를 취소했습니다. 요가 좋았을 것 같은데. Six feet two and a cafe. 그냥 궁금한 게 여기 머무르는 사람이 엄청 많을 거 아니야. 어떻게 다 기억할까?
아니,
그지?
근데 여기 지금 삼백 몇 개라고 들었던 것 같은데 지금 절반도 예약 안 받고 있을걸?
응. 아, 객실?
그래서 사람이 없는 거라 그랬어.
진짜요?
음.
내가 봤을 때 여기 귀신 있어. Thank you for your bye bye. Bye bye. 안녕. 가자, 가자, 가자. 어, 그럼 우리 자전거는 이제 버려지고 온 거네?
사람이 미친.
다시 내려갔다가 여기 있구만. 어? 뭐야? 여긴데? 뭐야? 삼 층으로 걸어야지.
왜 그럴까?
이, 삼.
아니.
여기는
오만 동 드렸나?
그래. 오. 룸 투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영씨, excuse me, come in. 뭐야, 왜 숨어있어? 화장실이 하나 있고요. 이렇게 여기로 오면 됐어. 밖에 풀이 있고요. 어, 저기 선베드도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약간 흐리네요. 그리고 여기는 웰컴 모시기가 있고요.
라고 하는 것 같은데?
빌까르,
길가에 삶은
빌까르 살몽이라는 샴페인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거 얼음 해놓은 거 보니까 지금 마셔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자기야.
거실이 약간 이렇게 뭐 딱히 음식을 해먹을 일은 없는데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뭐 별게 다 있어요. 오븐 있고 전자레인지 있고 뭐 칼 종류, 여기 머신이랑 뭐 차 마실 수 있는 거랑 이런 거 다 준비가 돼 있고, 아마 여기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이거는 뭐야? 식세기가 이렇게 있고요. 네?
무슨 음식을 해 먹어?
저도 있고 차 내리는 차 메이커도 있고. 음, 되게 특이하다. 있고 뭐 저건 뭐야? 착즙기 아니야? <laughs>
찍혀 찍혀.
착즙기? 여기 차 종류가 있고요. 여기는 과자 이런 것들 있고, 얘는 지난번 방이랑 똑같았어요. 그리고 여기는 뭐 행주? 뭐 이런 것들이 있네요. <laughs> 이렇게 짐벌 들고 찍으니까 부동산 <laughs> 뭔지 알지? 부동산 유튜브 그거 같아. 지난번 테라스 방이랑 똑같이 들어있어요. 이 개수도 이 냉장고의 가장 좋은 점은 얼음을 직접 만들어 먹을 수가 있다는 거야. 어? 아! 얼음 물을 넣어놓으셨네? 대박이다.
여름
아, 그래? 상현이 넣어놨어? 잘했네. 그랬구나. 그 다음에 이제 빨리 소개하고 클럽 스카이 가보려고 해서 오늘 드디어 삼 일째 밤 만에 같이 잘 수 있는 <laughs> 큰 침대가 생겼습니다. 근데 뭐 트윈 침대도 괜찮았어요. 그쵸?
음.
좋았어요?
음.
네. 뭐 옆에서만 자면 되죠 뭐. 그다음에 왼쪽으로 화장실이 이렇게 준비가 돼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런 게 씻을 수 있는 세면대가 하나 있고요. 세면대는 지난 방에서도 두 개였는데 여기는 다 이렇게 옆에서가 아니고 이렇게 마주보는 그런, 그런 세면대인 것 같아요. 아쿠아디파르마 제품이 있습니다. 여기 안에 이렇게 다 들어있더라고요. 뭐 별게 다 있어요. 여기 가글도 이렇게 넣어주시고 뭐 그리고 이런 거 어메니티 지난 방에서 다 안 써서 그냥 하나 뜯은 걸로 쓰고 있었는데 두 번째 날 그 화, 두 번째 날 방 청소하러 와주셔가지고 다 아예 어메니티 새로운 거를 또 갖다 주셨더라고요. 그냥 열심히 펑펑 쓰고 펑펑 가져가라는 건가 <laughs> 했습니다. 저기 샤워장이 이렇게 있고 캐리어 둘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게 좀 여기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아쉽긴 한데 뭐 방이 크니까 여기 바닥에다가 얘는 여기 바닥에다가 짐을 풀려고요. 제 실내 슬리퍼랑 여기 숙소에서 제공하는 이런 슬리퍼? 귀여운 슬리퍼가 있고 얘를 신고 갔다 올까요? 이 숙소에서 제공하는 저 귀여운 모자와 가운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상영씨?
예.
그럼 이제 클럽 거기로 가볼까요?
예.
좋아요. 근데 목이 너무 마르다. 나 물 좀 마시고 싶어. 어, 이거 뭐야? 헉!
왜?
여기는 탄산수도 있네. 라비?
La Vie en Rose?
왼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어,
그지?
음.
으흠.
Please follow me.
오. 오, thank you. 아, 오케이. 대박이잖아.
뭐 먹을래? 쌀국수.
Here you are.
Thank you.
And
오, 이거 뭔가. Thank you.
Thank you.
Finger food?
Finger food.
아니, 스테이크 무슨 뭐 굽기도 말하래.
아, 진짜?
응.
<laughs> 봐봐. 축하해요.
붙었어. 진짜 붙었어. 아, 뭐 이거 다 찍고 있어?
어.
아.
진짜 근데 오늘 하필 발표하냐? <laughs> 뭐?
너 부숴서 붙은 거야? 왜 우냐고.
뭐?
왜 우냐고.
눈물이다.
<laughs>
네?
어? 뭐라고?
뭐라고? 무슨 나한테.
카드로 풀어라 했는데. 그래, 그럼 나 이거 본다. 응? 하나 지우고 다시, 다시 바, 나가, 좀 이따 나가자, 이제. 행복해?
에?
행복해?
행복한지 모르겠는데?
모르겠어.
그치? 애프터눈 티? 여긴 달달한 거.
근데 이거 뭔가.
야, 이거 아쉬워서 어떻게 가냐, 집에? 하지?
이제 동영상.
어? 뭐? 와, 진짜 수영 원 없이 안 가. 여기서 좀만 쉴게요.
우리 없는 거 같긴 해. 왜? 왜? 걸렸어?
야, 이거 이거
왜? 뭐?
벌레 아니야 이거가?
이거 벌레가 왜 있어? 찔려 깜짝 놀랐네.
아!
절대 몰라.
이게 뭐야? 아, 징그러워. 원래. 아니 여러분 여기 라면을 끓였는데 진짜 먹으려고 하는데 여기 벽을 따라서 이렇게 벌레가 있는 거예요. 아, 국물을 마시는데 진짜 여기다 침 뱉었다니까요. 벌레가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니 이게 이렇게 밀봉이 돼 있는데 여기 왜 이렇게 벌레가 많은가 했더니 물 끓인 데서 벌레가 나온 거예요.
뭐가 더 없어 없는 것 같아. 와, 근데 이거 실화냐?
야 진짜. 아 이거 심하잖아.
이건 안 닦았나 본데? Some bugs, bugs. Yes.
사람을 보내라고 해 그냥.
어, 어.
왜? 이쁜데? 지금이 딱 안에는 어두워지고 밖에는 이렇게 하는 순간이잖아. 지금 이렇게 이쁜 순간을 놔두고 리셉션에 따지러 가야 되냐고요. 예? 저 카메라만 안으로 좀 들여놓을게.
어.
우리 이미 샴페인 한 병 먹지 않았을까?
음.
짠. 한 번 더 짠. 수육이지? 그런 맛?
음.
오.
Thank you.
Thank you. <laughs> 아.
오, 완전 시원하겠는데? 근데 다시 만나기로 했다. 저걸 처음에 그렇게 시켰잖아.
Beef sandwich and uh, almost wine tasting club, tasting class.
약간 약간
How was it?
I'm pig.
Huh?
I'm pig.
How was it?
I'm pig.
<laughs> You're a pig? <laughs> Are you pig?
Yes.
Aha, I see.
I'm I'm monster.
Oh, you're a monster.
Yes. 이거 약간 가츠산도 같은 거네.
Okay. 가츠산도?
음.
Oh, you know 가츠산도? Oh, I think you're a pig.
어? 너 뭔가 먹어볼래 이거?
응.
아, 이거보다.
이건 소비뇽 블랑 색깔이야.
음.
그래서 샤도네 색깔이야. 응. 일 좀 하려고 보다가 너무 졸려서 잠깐 누웠는데 세 시간이나 자버렸어요. 빨리 마무리를 하고 자보겠습니다.
어.
내가 한국에서부터 챙겨온 편지.
아, 저, 아, 저 꿈 좀 보자.
뭐?
뭐야, 우표?
<laughs> 우표 붙어있던 편지지 내가 꺼내버렸어.
아, 그래, 이 편지 도대체 어딨어? 내가 누리한테 편지랑 절대 없던데? 뭐 왜 이렇게 길게 썼어? 편지 좀 잘 쓴다?
응?
Xin chào.
Hello, good morning.
Hello.
Morning.
<laughs> Good morning.
Welcome to spa.
Ah, yeah.
Yeah, please you can sit comfortably.
Okay, thank you. 근데 스파가 막 이렇게 발 이런 거 찢어주고 마사지 좀 해주고.
그런 건 아니지 않아? 응.
But
마사지 계속 해줘.
Uh, it's a one appointment, sir. One massage today.
아, for not two? Two of us?
We got a one appointment.
어, really?
One person?
Yeah.
어?
<laughs> Maybe we have to check. Can you check check it for us?
Sure, sure, sure.
Yeah? Yeah.
뭐지?
야, 한 명 뭐야? 말도 안 돼.
아니 뭐 이백만이니까 그 금액에 맞추면 한 명인 거 아니야?
Uh, that is, we need.
Uh, maybe uh, if if you want to pay some extra charge, 네.
예.
But uh, currently we don't have therapist.
아, 사, 그, 없대, 사람이 없대.
너 없대? 뭐야?
어떡해.
뭐 혼자 해.
에이씨.
뭐, 뭐 어쩔 수 없지.
별론데.
뭐 할래? 고생했으니까 스파 탁 해.
별로잖아.
아니 한 명밖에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지.
그러면은 가, 진짜.
She'll take care of you.
<laughs> 아, 오케이.
<laughs> Thank you.
내가 가져갈게 그러면?
그래?
필요해?
알았어. 바이바이.
나 밥 먹으러 갈게.
바이바이. 그래?
그럼 수경 그 케이스 챙겨야지. 기스 난다며.
응. 사람이 엄청 많네. 한국이야?
푸꾸옥, 한국.
푸꾸옥, 한국.
어? 꾸옥이 설마 섬인가?
아니?
푸, 쿠.
Hello. 네.
어, 뭐야? 아빠? 무섭다.
음성.
어, 그늘이?
벌써 미쳤잖아.
저기 그늘 있는데 가자.
그래.
바로 여기.
대박. 너무 좋은데?
미쳤다, 미쳤어.
휘적 뒤집고 오세요. 아씨, 개 아프네.
주스 맛집. 그래.
서 있으면 안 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궁금하다. 음, 음, 음.
맛있어?
응?
어? 아니, 하나 더 다시. 이 할라나 할라나 보네. 원래 막
빨리빨리 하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두 시간 차이가 나니까.
아닐 수도 있는 게 요즘 평점이 높아가지고 증권사들보다.
Check it out. 아니야, 하늘에?